아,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이게 다름이 아니라 이제 원래 유튜브 그거는 이제 친구들한테 보여주려고 장난으로 이렇게 좀 재미삼아 찍었던 건데, 또 몇 달, 한 다섯 달 정도 됐나요? 한 다섯 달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이제 갑자기 어제 제 동, 친동생의 친구한테 또 만 원 후원이 <laughs> 네, 동생의 친구가 갑자기 제 계좌로 승현이 친구인데 이렇게 해서 만 원을 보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는 이제 제가 어제 또 조금 술을 이제 친구랑 같이 좀 많이 먹, 먹어가지고 이제 해장 겸, 야, 또, 아, 이게 냉면 국물 때문에, 이게, 잠시만요. 또 이거 냉면이, 냉면 시켜가지고 해장 겸 이렇게 먹으려고 먹방 찍게 됐습니다. 이제 뭐 사이드로 이제 어, 만두랑 어, 고기 연탄 불고기까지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, 한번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, 그러니까 이제 동생 친구뿐만 아니라 이제 제 친구인 이제 김승빈 씨가 또 만 원 후원해 주셔서 총, 총 이만 원으로 이렇게 또 고기랑 냉면 시켜가지고 먹게 됐습니다. 이제 감사하는 마음으로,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게 영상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여기는 냉면은 보통 반 개로 주는데 한 개 통짜로 주네요. 요즘에 계란값이 장난이 아니던데. 음. 음. 이제 먹기 전에 말씀드리는 거는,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어, 밥 이런 거 먹을 때 막 음식물이 입 안에 있고 하면은 얘기를 안 하는데, 뭐 오디오 음성 지원이 비는 게 좀 그러니까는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좀 이제 좀 후루룩 하면서 짭짝거리고 그럴 텐데 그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예 제 동생 친구랑 이제 김승빈 씨한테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끼 해장하는 겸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, 음. 아, 엄청 맛있네. 또 냉면은 고기랑 마-, 같이 먹어줘야 제맛이기 때문에 고기랑. 음. 음.
아, 이게 오랜만에 영상 찍으려니까 많이 부끄럽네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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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에 선풍기를 켜놔가지고. 음. 아. 아. 음. 만두도 같이. 음. 아. 음. 음, 좀 보였나 이제? 음. 아, 국물 흘렸다. 아, 어쩔 수 없지 뭐. 아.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거 만 원 주신 걸로 라면을 매 끼니마다 라면을 챙겨 먹었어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한데, 그러니까 냉면은 좀 사치가 아닌가. 어떻게 보면 이게 배달비 포함해가지고 만 오, 만 칠천 원. 그러니까 그 이만 원 후원 받은 거를 거의 다 썼죠 그냥. 그래서 예, 지금 빈곤한 제 사정에 만 칠천 원을 쓴 거는 굉장히 큰 타격인데, 그래도 그 여러분들의 성원에 시-, 응원에 힘입어서 네, 그냥 해장 겸 다 써버렸습니다 그냥. 음. 아, 고기가 뭉쳐가지고 엄청 커. 음.
음. 음. 그리고 옛날 저번 영상 찍을 때랑 집이 좀 바뀌었어요. 이제 그때는 이제 원룸에서 혼자 살았는데 지금 이제 친구랑 이제 저층 아파트에서 같이 자취하고 있어서 지금 여기 옆방에 친구도 있는데 응? 벽 한 칸을 뒤로 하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서 좀 많이 부끄럽네요. 음. 그래가지고 원래 친구랑 같이 먹으면서 이 영상을 찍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, 친구가 부끄럽다고 안 된다고. <clears throat> 음. 음, 너무 맛있어. 이게 해장에 냉면 진짜 괜찮아. 진짜 맛있어. 냉면 먹는 게 해장에. 음. 근데 어떻게 보면은 집에서 그냥 또 맨 밥에다가 해장을 했어야 됐을 수도 있는데 또 제, 저에게 이렇게 후원해주신 분들이 있어서 기가 막힌 해장을 할 수 있지 않나. 진짜 감사합니다. 음. 아 근데 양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어우, 만두에, 어, 불고기에 냉면까지. 응?
이건 다 먹으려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 먹을 건데 영상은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면도 거의 다 먹었고 만두 두 개, 세 개 먹었고 고기도 거의 다 먹었어요. 지금 바로 다 먹을 건데 이게 영상이 길어지면은 뭐 제가 특별히 할 얘기도 없고, 음, 좀 많이 부끄러우니까 영상은 이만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그렇다고 이걸 안 먹을 건 아니고 다 먹겠습니다. 네. 이상으로 이제 오늘 저한테 후원한 이제 친구분, 제 동생, 친동생의 친구분이 김승빈 씨한테 감사의 인사 한 말씀 올리고, 네, 이만. 네, 제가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